반갑습니다. 부동산과 소통하는 여자 부소녀입니다. 오늘 소개하여 드리는 매물은 정말 좋은 전원주택을 싼 가격으로 준비할 수 있는 기회이며 멋스럽고 넓은 구조를 가진 주택이 건축되어 넓은 정원이 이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이며 차량이 내부까지 진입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주변으로는 현 지역의 장점을 말해주듯 다양한 전원주택 단지들이 있는 마을이네요.
오늘 매물은 주택의 정원이 인상적이네요. 잘 관리되어 있는 정원에 과하지 않은 정원수들이 심어져 있고 텃밭 공간도 부담스럽지 않은 딱 적당한 규모네요.
네, 기본적인 구색이 좋은 매물로서 싼 가격에 매입하시면 향후 매도 시에도 어려움이 없을 거고요. 투자 수익까지도 기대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처음 전원 생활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선택을 하시기에 좋은 것 같아요. 그럼 현장으로 이동하여 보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진입도로가 양쪽으로 만들어져 편리하게 어느 곳이든 이용할 수 있고요. 작은 임야를 지나가는 곳으로서 지저귀는 새소리들이 마음을 정화시켜주는 것 같네요. 먼저 오늘 주택은 총 세 채의 주택들이 건축되어 있는 아담한 단지의 중간에 자리하고 있고요. 두 필지의 토지로서 대지 백오십칠 평에 농지인 전 십사 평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잠시만요, 소장님. 농지가 포함되어 있다면 농지취득자격증명서를 제출하여야 하나요? 그리고 위치가 어딘가요?
네, 위치는 세 개의 주택이 접하고 있는 진입도로이고요. 처음 면사무소와 군청의 담당자와 통화했을 때 도로를 원상복구하여 농지로 사용을 하여야 한다는 엄청난 하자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럼 중간에 끼어 있는 주택은 바로 맹지가 되어버리는 상황이었죠. 하지만 정확한 권리관계를 확인하여 담당자들과 완벽한 해결책을 만들어 놓았으니 저희 시청자분들은 여유롭게 유찰을 기다린 후 싼 가격으로 매입하시면 될 듯합니다. 그럼 먼저 현장 영상을 보시고 중간에 그 해결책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정면으로 자리한 중앙에 있는 주택이 오늘 매물이고요. 세 채의 주택들이 모두 똑같은 모습으로 외벽은 철제 펜스로 되어 있습니다. 입구 쪽으로는 콘크리트 포장이 되어 차량 두 대도 넉넉하게 주차할 수 있는 구조이고요. 옆쪽으로는 아담한 텃밭이 만들어져 있고 잔디 정원이 적당하게 관리되어 있네요. 현 주택은 주변으로 이쁜 나무들이 많아 초록빛으로 물들어 있는 마을이네요.
중간에 연결되어 있는 도로가 앞서 이야기 드린 지분으로 되어 있는 농지인 전이고요. 중간에 끼어 있는 주택으로서 굉장히 난처한 경우가 되었으나 오히려 큰 하자가 기회를 만들어 주었네요.
주택의 소유자분들이 계셔 근거리에서 드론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블록 구조 아스팔트 싱글 지붕 구조로서 단층으로 건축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건평 이십구 평이 건축이 되어 차양과 창고시설이 미등기 상태로서 이십 평 정도가 포함되어 매각이 됩니다. 최근에 건축이 된 듯한 매우 깨끗한 모습이나 이천십 년 사월 이십육일에 준공이 된 건물로서 건령이 십삼 년을 넘어가고 있는 주택이고요. 건령에 비해 관리 상태가 매우 뛰어나네요. 진입도로는 폭 사 미터 이상으로 확보되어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회전각이 충분히 나오고요. 멋진 정원수가 입구 쪽으로 심어져 있습니다.
그럼 영상을 조금 확대하여 보시면 정원에는 잔디들이 주택 앞쪽으로 심어져 있고 아기자기한 조경수들로 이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토지의 경계에는 펜스로 정확히 구분되어 있네요.
주택은 정면 출입구와 측면 다용도실로 들어가는 출입구가 만들어져 있는 구조이고요. 거실이 통유리로 만들어져 있어 멋진 정원을 바라볼 수 있는 구조입니다. 오늘 주택은 여러 사람들이 해프닝을 만들어 복잡해진 상황이었고요. 진입하는 도로는 건축을 하는 당시에 농지 전용 허가를 받아 건축이 되었으나 소유자분이 변경 신청을 하지 않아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던 부분을 확인하였습니다. 따라서 농취증에 대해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기서 또 하나, 현 지역은 도시지역에 해당하는 장소로서 원칙적으로 농취증 제출 의무가 없는 지역임에도 담당자분께서 농취증을 제출하여야 한다는 오류도 함께 있었던 상황이네요. 그래서 저희 시청자분들은 큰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특수 조건에 해당하는 농취증 제출 필요에 대해서는 큰 문제가 되지 않는 상황이네요.
네. 영상에서도 확인이 되듯이 넓은 잔디 정원과 반듯한 주택이 있는 매물로서 오늘 매물은 적당한 입찰 금액을 정하고 조금 기다렸다 기회를 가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지도를 보시며 현 매물의 입지 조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주택은 중앙에 위치하여 동향으로 건축되어 있고요. 주택 앞쪽으로는 낮은 임야에 다양한 나무들이 이쁜 모습으로 풍경이 되어줍니다.
임야 쪽에 묘지들이 확인이 되나 나무들이 울창하여 전혀 시야에 들어오지는 않고요. 기존 마을과는 조금 떨어져 있는 전원단지가 형성되는 위치에 자리하고 있고 작은 축사 한 동이 약 삼백 미터 거리에 있을 뿐 다른 축사 시설은 확인되지 않네요. 면사무소 소재지와 인접하여 마트 등의 기본 편의시설 이용에 어려움이 없고요. 군청 소재지와도 십 분 내외 거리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변산반도 국립공원과 접하고 있는 부안군청에 소재한 주택이고요. 변산반도의 정말 멋진 바다 드라이브 길이 이십 분 정도 거리밖에 안 되는 위치네요.
네. 바다를 사랑하시는 분들께 정말 좋은 것 같네요. 그럼 현 매물의 상세 내역을 확인하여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이 타경 삼이오팔사 번이고요. 전주지방법원 정읍지원에서 진행되는 사건이며 소재지는 전라북도 부안군 상서면 용서리 백이십칠 다시 오 번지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백칠십일 평에 건물은 연면적 오십 평으로서 주택은 이십구 평이 등기되어 있습니다. 감정가격은 일억 사천사백만 원이 조금 넘어가는 조건에 이천이십삼 년도 유월 십구일에 일 차 기일이 예정되어 있고요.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으로 시작합니다. 현 매물은 기본적으로 두 번의 유찰은 기다려보신 후 기회를 생각하여 보실 수 있고요. 이미 정보가 개방되어 조금은 공격적인 입찰도 고려하셔야 할 것 같아요.
현재 전입이 되어 있는 임차인은 없이 소유자분들이 직접 점유하는 것으로 파악되었고요. 낙찰과 함께 적당한 이사 협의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오늘 매물은 채권이 비교적 많은 편으로 취하의 소지는 낮을 것으로 판단되나 그래도 마지막까지 확인하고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